안녕하세요. 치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사다리와 짐볼을 이용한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발 십일자로. 그쵸. 자, 우리 짐볼 가지고 운동하는데 우리 원래 사다리 없이도 짐볼 있는 데서 균형 잡기 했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서 허벅지랑 엉덩이에 힘주고 엉덩이 띄우는 동작 했던 거 기억나세요?
네. 네.
허리 펴시고 그거 응용 동작인데 사다리 잡는 거는 그냥 팔 얹어 놓는 거예요. 편하게.
네.
우리가 그냥 이거 없이 하면 팔이 내 멋대로 막 뛰어다니죠?
네.
왼팔은 조절이 가능한데 오른팔은 조절이 힘들어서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거리니까 더 신경 쓰이니까 얘는 딱 고정해놓고 팔 힘으로 찍어 누르면서 올라가시면 안 돼요.
네. 네. 네.
허벅지에 힘 주고 엉덩이에 딱 힘 주고 다리 꾹 누르고 그대로 위로 점프하듯이 엉덩이 뛰어볼게요.
네. 네. 네.
셋, 넷, 다섯, 스무 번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쉬고. 많이 불안정하진 않죠?
네.
음. <clears throat> 다리, 발 뒤꿈치가 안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잘 유의하셔야 돼요.
네.
잘 느끼셔야 돼요. 뒤꿈치, 앞꿈치 꾹 누르고 뛸 건데 아까보다 조금 더 높이 뛰어볼게요.
네.
아까도 얘기했지만 팔로 누르면서 뛰는 거 아니에요. 어깨는 힘 빼고.
네. 네.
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허벅지 힘주고 더 줘요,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쉬고. 이 운동을 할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발바닥이 다 땅에 닿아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내 체중을 온전히 느낄 수 있어야 되고, 발에서 발이 틀어, 발 뒤꿈치가 틀어지거나 발이 떠서 균형이 무너지면 공이 때문에 넘어지기가 쉬워요.
네.
그래서 무조건 옆에 누군가 받쳐줄 사람은 필요하고요.
네.
그리고 사다리를 잡고 있는 손이 너무 이렇게 누르면서 몸이 올라가지 않도록 잘 느끼셔야 하고, 또 공에서 엉덩이가 떨어지고 할 때 공이다 보니 굴러갈 수 있기 때문에 옆에서 잘 잡아주셔야 돼요.
음.
오늘은 사다리와 짐볼을 이용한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